그렇게. You and the have many physical g a m 나는 이렇게만 있으면은 난 백판도 할수 있어. 뭔데로 요까지요 아니 지금 돈 톤에 걸렸는데 뭐 아이, 뭘 뭐, 농락입니까 또? 덴지, <laughs> 베리웰, I leave you play. 이트란이스베리베너너 no... no... 아, 그... 좌절하지 말라고, 뭐지? 좌절하지 마세요, 덴지님. 덴지님 잘하셨어요. <laughs> 리플따를 치는 게 아니라 <laughs> 리뷰해 준다고, 리뷰! <laughs> 이판만 따 해줄게. 이판은 리뷰할 가치가 있어. 댄지유소 <laughs> 레이트 하이브 오케이, 하이브도 소 레이트 오케이, 오케이. 자세가 좋네. 배우는 자세가 괜찮네. and uh, o you 1 3 i saltin saltinatory 12 gas is bedel because up 가로 방향으로 보자 is so 가까우 가까웠다가 요거로 보자 어소 uh, so 클로즈, 소클로즈. So I want you. 포티네 처리. 썰팅 가스, 오케이. Okay. 얘들 준비하고 못 붙었어요. 그만하세요. 준비는 님들도 할수 있어요. 음. <목소리> 음. 음 가스 타이밍 소레이트. So 아리님 가스 타이밍 소레이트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가스 타이밍 이스 스피드 업 디포 스피드 업유 빌드 가스 오케이. 영국식 발음이에요. 음. Very good, very good. Hmm. Oh, hidden hidden with h e hybrid. Okay, hidden with h e hybrid. 일단 윌드하이브드, 그리고 뮤탈 리스크 이스 톤트 파이트 마린 요 필요하다. 왜이뭐 죠? 요, 요 아, 리드, 요 리드 타임, 뮤탈 리스크 이스 타임. 파임... 코아리님 별풍선 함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돈트 파이트 마린 잃었고 있네 마 레더나 돌리라고. 어 유소 유 하이브 소레이트. 어 해독 좀 해주세요. 영어 잘하시는 분들. 어 하이브 퀸즈네스트소 소레이트. 히드라 리스크 된 이스 빌드 10, 11 뮤탈 11 뮤탈 그 다음에 히든 직고그 다음에 퀸즈 네스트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운영 그 다음에 운영에 대해서 말해주자면은 어? 성금 클로니 돈트 디드 이스 본트디들오 본진 커널 텐지 텐지 본진 커널 웨어 유 you... 배우다가 뭐죠 티 유어 웨어 유 티치드 이스 커널 아이고 나한테 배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때리고 때리고 뭣 커널루치 베스트 이스 오케이. Okay. 여기는 더 막기 너무 소파 so 소파 so 너무 멀어. 커널리스 여기. 그래서 랠리 포인트 있스 델. 그래서 이렇게 막으세요. 디펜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근 클로니 이스 소 익스펜시브. 베이비 테란 멀티 매니멀티 유유 you... 망해요 망해요 게임 이스 봄블 나이스 레몬님 별풍선 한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영어는 자신감이었다 어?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준다 개떡같이요 눈슨이리예요럴커 격치기다가 영어로 뭐죠?

튜스, 이레데이 도트 킬 유어 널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댄지 굿 그리고 아내 운영 똑같이 하시네 아 근데 이게 운영이 쉽지 않은데 드론이 소소 드론이 없어. you 어 a v e a monitor 올멀티 유어 인구수이스100 바이 인구수이스200 앤드 โอเ 비코즈 브 선큰 앤드 롤커 낫 오버랩 이레데이 이스 패리 파워풀 오케이 게임 이스 루즈 디스 타임. 에스 유 다이 비콜스 오브 성큰 앤낫 오버랩 앤드 피지컬 갭 피지컬 갭유 앤드 비 헤브 매니 피지컬 갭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땐지. 더 티어스 이스 디더 티어스 메이크 유 스트롱 투닷 좌절하다 영어로 뭐죠? 좌절하지 말라고 열심히 하라고 해주세요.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은 잘해질 수 있다고. 고맙습니다. 아이테란 소스트롱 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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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벌룬 노노노어떼 스탠시 스페이크